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 항공에서
늦어가지고 세수도 못하고 나왔어요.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수공항에 도착했는데 이제 사람이 정말 없고 한적하고, 근데 렌트카도 바로 옆에 이렇게 갓길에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이 렌트카. 우리 오늘 이제 이거 타야 돼, 시우야. 이거 회색깔. 싫어?
응.
왜?
어머나.
엄마 차가 좋아?
응.
어때? 괜찮지? 여수공항 출발! 지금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파 먹을 거야, 파?
응.
아, 네. 그렇답니다. 네, 그러면요.
와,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이뻐?
이쁘다.
아, 시우가 이뻐.
시우 물 좀 주세요.
아, 시우 아빠 물 줄게.
많이, 많이, 많이.
맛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어떻게?
이거 무거워.
이거 먹어봐.
발 괜찮아.
발 괜찮아? 어, 다행이다.
내일 비 올라나 보다.
아, 조금.
조금.
너무 웃겨.
뭐야? 냄새. 가보자.
비 온다 가보자고?
여기 있네.
나야.
시우 우비 있어.
응. 시우 어딨어? 여기 있네. 와.
뚜뚜. 빨리. 두 개.
방.
빨.
바이. 야?
방을 어떻게?
아, 어, 괜찮아. 시우야, 쟤 빠방이 엄청 간다. 와, 배 빠르다, 그지? 어, 저 빠방이 지나갔지? 흙이다. 저기 서볼 수 있어?
용감하게?
모두
와, 오, 저 멋있다, 시우.
으아.
이따가 보자.
그쪽 올라가봐.
터널, 터널, 무더워.
터널이다, 터널. 터널이지? 무서 올라가봐, 시우가.
음, 아빠야.
어, 아, 아, 일로와, 시우가 일로와. 아빠 무릎에 앉아.
만져.
아, 됐다.
비가 뚝뚝 떨어지고 있어. 이렇게 흐린 날 비 오는 날 케이블카 타서 무서워. 와, 근데 좀 운치 있다 나름. 저 선박 좀 봐봐봐, 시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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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왔다, 시우.
무섭다 너.
아들 먹었다.
수영장을 또 가고 싶다고 하는데 시우가 수영장 말고 오늘은 엑스포 쪽을 가려고 합니다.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어가지고 멸치볶음, 김, 뭐, 애 밥 먹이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멸치. 웃기다 웃기다. 어, 터널이에요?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니야.
진남식당에 가고 있어요.
이따.
인사하세요. 안녕해, 안녕.
이야, 이따가 오다.
말을 너무 잘해서 요즘에 아주 말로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 안 먹어.
안녕. 엄청 가깝지? 밥 안 먹어? 왜 안 먹어?
똥, 똥,
<laughs> 안 뚱뚱해, 시우. 시우는 밥을 먹고 나왔어요, 집에서. 그래서 엄마 아빠가 밥을 먹으러 꽃게탕 같은 거 먹으러 가보려고 해요.
엄마 밥, 밥 아니야.
왜 배고픈데?
싫어.
왜?
그는 가보다.
그냥 가자고?
응.
왜?
시우야, 저기 꽃게 맛있어.
안 먹어.
꽃?
응. 응, 무서워.
시우야, 어저께 킹크랩 봤지?
지지불에.
이거 봐봐.
무서워.
<laughs> 왜 무서워?
뭐야?
응, 어. 계란김밥, 갓김치 김밥. 시우야, 일로 와봐봐. 아, 귀여워. 시우 뽀, 뽀뽀해줘. 아, 예쁘다. 뽀뽀. 아, 또, 또, 또. <laughs> 또 해줘, 또 해줘, 또 해줘. 사랑해, 해줘, 사랑해. 아, 귀여워. 잘했어. 시우 또 왔다. 친구 또 왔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최고 해봐, 최고. 시우 최고. 돌, 돌도, 돌은 요 끝에다 넣을까, 이렇게?
시우야, 우리 어디 왔어?
빵집.
아, 빵집 왔어.
맞네, 빡지 마.
<laughs> 빵집 맞아. 그럼 우리 여긴 어디야? 방금 뭐 봤어, 우리?
앞으로.
<gasps> 맞아, 아쿠아리움 봤지? 아쿠아리움에서 뭐 봤어?
후.
상어, 또.
화요일.
또, 또, 또.
라.
몰라? 또야, 여기 동네가 어디야?
너도.
아, 맞아. 우리 뭐 타고 왔어?
알차.
아저씨 차. 맞아. 집에서 올 때 뭐 타고 왔지, 시우?
엄마다.
엄마 차 타고 그 다음에?
미.
맞아요. 재밌었어?
응, 응, 응. 빵! 재밌다. 또 가보자.
나 또 가볼까?
응.
그래.
내일 가보자.
내일 가볼까?
내일 가보지.
그래. 그래. 시우 미끄럼틀 아빠가 잡아줬지.
빵!
그렇게 잡아줬지. 뒤로도 갔지, 뒤로도. 그래서 물 확 이랬지, 시우. 물 확 이렇게 했지, 시우.
비행기를 타러 가려고 여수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요.
심심해. 심심해.
<laughs> 심심하대.
시우, 너 심심하다는 말 동영상 보여달란 말이지.